오늘 24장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여러분 잘 아시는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표현이 나오는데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하였다. 그러니까 좀 표현이 좀 이해가 안 되죠. 마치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일부러 다윗에게 시켰다라는 표현이 사실은 좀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이 덫을 놓은 느낌으로 이런 인구조사를 시키게 하고 그것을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 만큼 표현 자체가 좀 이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24장 1절 말씀에 다시라고 표현되어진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반복적인 죄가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전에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계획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어떤 사건들이 존재하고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예를 좀 들 수 있겠죠. 어떤 어머니하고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몇 번을 거짓말을 하고 또 못된 짓을 하고 잘못을 계속 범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그리고 다시 또 회개하고 또 이제 혼나면 또 잘못했다고 얘기하고 이렇게 반복하는 아들에게 어느 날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쳐보죠. 또 져봐라 다시 죄. 또 해봐, 또 해봐. 이렇게 어머니가 다시 잘못했던 것을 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진짜 하라는 얘기가 아니겠죠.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해서는 안 된다, 정신 바짝 차려라 이런 얘기겠죠. 도둑질하다가 맨날 남의 거 훔치고 또 훔쳐봐라, 이렇게 또 훔쳐봐라, 훔치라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좀 사담인데 제가 어렸을 때 오락실을 그렇게 많이 갔는데 어머니가 10,000원짜리 주면서 네 질리도록 해봐라, 하라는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했어요. <laughs> 자, 한심 하나 드렸습니다. 아무튼 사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하지 마라, 다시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다시 살아야 된다 이런 메시지겠죠. 이 사실에 다윗은 둔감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이 이루어온 이 왕국의 규모도 좀 확인하고 싶었고 그 강력함도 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요압이 그와 같은 다윗의 태도에 대해서 다른 의견을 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지 마십시오 이거. 그러면서 사무엘하 24장 3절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기뻐하십니까?
왜 쓸데없이 이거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방해하는 되는 일인데 어떻게 이런 일을 하십니까? 라고 다윗에게 여러분 요압이 진언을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행위였죠. 여러분, 군사의 수를 세웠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그동안의 전쟁이 군대의 수와 관계없이 하나님이 이끄셨다는 것을 무시하는 행위였고, 우리가 이렇게 강력한 군대를 이루어서 지금까지 성공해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신을 과신하는 것이고 불신앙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엄청난 위용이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을 포함해서 합하면 무려 130만, 100만 대군의 엄청난 군대를 거느린 이스라엘이었다고요. 그만큼 다윗의 군대가 여러분 커진 거죠. 그리고 그것을 보고받았습니다. 그 순간 다윗이 뭘 깨닫냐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축복하시고 이렇게 나라를 부강시켜 주셨는데 내가 내 위용에 취해가지고 이렇게 인구조사를 했다는 것을 잘못한 것을 깨닫고, 그래서 이제 아, 이 군대가 내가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그게 오늘 10절 말씀입니다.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다윗의 잘못은 여러분 그러나 굉장히 현저한 잘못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잘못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 징계를 내리시는데 갓 선지자를 통해서 세 가지 재앙을 얘기를 했어요. 세 가지 재앙 중에 하나를 택하라. 하나는 다윗 개인과 관련된 재앙이었고, 두 개는 백성과 나라와 관련된 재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덩어리가 커지는 거죠. 개인에서 여러분 나라로. 우선 여러분 다윗 자신에게 해당한 것은 뭐였냐면 왕의 원수들에게 쫓겨서 석 달 동안이나 피하여 도망쳐야 된다는 방황유린하는 징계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여러분 다윗 혼자만 여러분 힘들면 되는 문제예요. 나머지 두 개는 나라에 3일 동안 온역이 있는 것, 이 전염병이 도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7년의 기근이었습니다. 사실 다윗이 내가 원수들에게 쫓겨 이 석 달 동안 유리하는 걸 택하겠습니다. 나 혼자만 벌받으면 족합니다. 제가 교만한 거였습니다. 이랬으면 이 나라의 온역이라든지 7년 기근이라든지 이런 건 안 와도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갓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렇게 여러분 생각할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다윗이 생각하다가 결정한 것이 뭐냐면 잘 생각해야 되는데 자신이 쫓겨서 3개월 동안 도망다니는 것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 두 가지 백성과 나라에 대한 이 두 가지 재앙 중에서 그나마 좀 약한 것을 머리를 굴리는 것 같아요. 그걸 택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7년 기근은 너무 길잖아요. 그러니까 3년 빡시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그냥 강하게 3일 동안만 온역에 빠지는 것, 그게 더 낫겠다. 그 피해가 좀 줄겠다. 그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택해요. 그 재앙을 택하는 다윗의 말을 좀 들어보십시오. 24장 14절 한번 같이 볼까요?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고통 중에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여러분 고민했다라는 겁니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원수에게 쫓겨다니는 것은 원수, 사람들의 손에 쫓겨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나 옹역을 당하든지 기근을 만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니까, 하나님이 내리시는 징벌이니까 하나님 손에 빠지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징벌받는 게 낫겠다. 아, 정말 말이나 못하면 <laughs> 어떻게 이렇게 합리화시킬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가 택한 것은 3일 동안의 온역이었습니다. 아주 나쁜 왕입니다. 자기는 피해받고 싶지 않고 국민들에게 피해를 다 돌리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에 대해서 지금 잘 나다가다가 그 다음에 엉망진창인 이 우리아의 일, 밧세바 사건 이후에 엄청난 살인가, 여러분 압살롬의 그 아픔들, 이런 일을 벌이다가 지금 겨우 다시 돌아왔는데, 다윗이 겨우 회개하며 돌아왔잖아요. 근데 마지막 말년에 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 다윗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돌아올 수 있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이런 메시지죠. 다윗 왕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위대한 거잖아요. 다윗이 또 죄를 짓지 않습니까? 그래도 기다리시고 다윗 다시 기회를 주시는 주님, 하나님이 위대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하튼 이 나쁜 왕, 그래서 여러분 전염병이 시작됐어요. 무려 여러분 이 전염병 때문에 7만 명이 죽습니다. 7만 명. 우리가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24장 15절 한번 보실까요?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이 죽은 자가 7만 명이다.
엄청나게 죽었어요. 근데 이 표현을 잘 아셔야 돼요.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그러니까 온역 전염병을 3일 동안 내리는 재앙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3일 동안이면 아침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뭐 3일까지, 며칠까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죠. 아침부터 정하신 때. 그러니까 이걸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את מועד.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번역할 것인가, 이게 다양한 해석이 있을 수 있는데 모에드는 정해진, 지정된, 고정된 그런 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지정된 때, 정해진 때는 보통 정해진 집회 시간, 정해진 절기를 말할 때 쓰여지는 용법이라고요. 그러니까 את מועד, 정해진 때라는 것은 뭐를 얘기하냐면 아침부터 정해진 시간, 그러니까 아침부터 다음 집회 시간, 정해진 집회 시간, 즉 여러분 저녁 집회인 저녁 시간이라고 봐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아침부터 정해진 때는, 그러니까 아침부터 정해진 때라는 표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가장 마지막인 단부터 가장 아래인 브엘세바까지 3일 동안 친 것이 아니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런 표현이 사실은 더 맞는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다 안 쳤다고요. 재앙이 다 안 끝났다고요. 여러분 북쪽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쭉 올라오고 있다고요. 온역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전염병이 치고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중간에 있으니까 아직 예루살렘은 안 친 상태라고요. 만일 3일이 지났다면 예루살렘을 포함해서 전 나라를 치고 끝났겠죠. 그러나 여러분 아직 예루살렘을 치지 않는 상태라는 것도 보게 된다면 아직 정해진 때라는 것은 3일이 아니라 저녁 집회, 저녁 예배 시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벌써 7만 명이나 죽은 거예요. 아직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더 죽을 사람들이 남았다는 뜻입니다. 드디어 24장 16절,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정해진 때가 3일의 끝이라는 말로 해석된다면 이미 재앙은 끝나야겠죠. 천사가 여러분 더 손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근데 지금 그 이후에 천사가 예루살렘을 치려 하는데 이건 여러분 엑스트라 재앙이잖아요. 남아있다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 표현이 아침부터 저녁 예배 시간까지라고 하는 것이 더 맞는 표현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오고 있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7만 명이 죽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죽는 상황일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잖아요. 예루살렘이 지금 수도인데 가장 사람들이 많은 사는 곳 아니겠습니까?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런 상황이면 벌써 7만 명이 죽었다면 얼마나 난리가 나겠어요.
아침부터 여기저기 막 곡소리가 나고 난리가 나고. 그러면 여러분 이거 다윗에게 전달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여러분, 그러니까 남쪽 지방에 그러니까 저번에 막 물난리 나고, 여러분 뭐 이 강릉에 뭐 이렇게 가뭄 그런 막 재앙이 터지니까 막 중앙정부에 막 대통령의 보고가 들어가고 비상안전대책회의가 진행되고 막 난리가 나잖아요. 보고가 들어간단 말이죠. 마찬가지겠죠. 지금 나라가 엉망진창입니다. 여기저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고, 여기저기 전염병이 돌고 창궐하고 있고, 대략 죽은 숫자만 7만 명이 되고, 보고가 들어갔을 거 아닙니까, 다윗에게. 근데 그 전염병이 누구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상황에서 다윗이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는다고요. 회개해야 되잖아요. 아니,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먼저 교만했습니다. 내가 내 죄를 백성들에게 뒤집어 씌우는 것이 아니라 제가 3개월 동안 어려움을 당하고 도망치는 것이 맞는데 나만 고통당하면 되는데 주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는데 아닌 거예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칼날이 막 다가오고 예루살렘을 칠 상황이 벌어지는데 만약에 예루살렘을 친다면 이거 보통 심각한 게 아니잖아요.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근데 여러분 이후의 사건 너무 싱겁게 끝납니다. 갑자기 재앙이 끝나요. 갑자기 재앙이 멈춘다고요. 엄밀히 말하면 재앙이 유보됩니다. 그러면서 이 재앙이 유보되고 멈춘 것은 그럼 다윗이 기도하고 다윗이 회개했기 때문인가? 아닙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다윗은 사람이 죽어나가는데도 꿈쩍도 하지 않았다고요. 그럼 어떻게 재앙이 멈춘 거예요? 하나님이 후회하신 거예요. 후회하셨다고요. 24장 16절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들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하나님이 멈추셨다고요. 이게 무슨 다윗이 기도하고 멈춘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읽어보면 아까도 그렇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좀 하나님이 변덕스럽지 않나? 아니 처음부터 내리지 않으면 될 걸 왜 막 이렇게 많이 죽이다가 갑자기 멈추고 뭐 왜 이런 하나님이시지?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그러니까 징계하던 자가 스스로 고통스러워한 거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 표현처럼 아들이 잘못을 했습니다. 아들이 잘못한 건 분명한 잘못입니다. 이건 분명히 그 죄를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죠. 왜냐하면 그 아들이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아들을 불러놓고 매를 들었어요. 그 잘못한 아들의 종아리를 때리던 어머니가 갑자기 스스로 멈추고 통곡하는 거예요. 어머니 마음이 더 아프니까. 그래서 더 때릴 수가 없는 겁니다. 아들을 때리는데 자기 마음이 찢겨나가니까.
여러분, 그런 것과 지금 비슷한 얘기예요. 때리다가 어머니 자신이 아픈 겁니다. 그 아이의 종아리 때리는 것 그 자체가 주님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멈추셨다고, 후회하셨다고. 여러분, 이게 참 그제서야 비로소 다윗이 깨닫습니다. 이제서야 비로소. 너무 늦었잖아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 멈춘 사건을 바라보면서 이제서야 하나님께서 이것이 얼마나 잘못한 것인지를 다윗이 깨닫고 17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의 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너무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일찍 해야죠. 내가 범죄했습니다. 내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렇게 벌써 얘기해야 되는 건데 이 7만 명이 죽고 이제 예루살렘까지 치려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멈춘, 하나님의 마음이 찢겨지면서 멈춘 그 상황에서 얘기한 거예요. 다윗이 잘못했을 때 재앙의 방향을 자신에게 맞췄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재앙이 시작되었을 때, 아니 그때 못했더라도 재앙이 진행 중이어서 사람들이 죽어간다는 소식이 여러분 중앙정부에 보고되었을 때 그때라도 좀 더 빨리 회개했더라면 얼마나 좋았겠나. 근데 이렇게 더뎌요. 더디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은 진정 이스라엘을 멸하거나 죄값을 따라 완벽하게 징계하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도 그 재앙이 바로 눈앞에, 그것도 자신에게 미칠 것이 보이자 회개하는 다윗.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사실 우리가 이 늦은 회개를 하는 어리석은 다윗을 보면서 이 다윗을 그냥 비난할 수만 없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언제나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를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부분은 빨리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 빨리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아멘. 여러분, 빨리 회개하셔야 된다고요. 죄는 묵혀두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그때그때 즉시 즉시, 나중에는 너무 빨라서 죄를 짓기도 전에 그렇게 회개해야 되죠. 죄가 들어오는 길목에 들어오기 전에 그 정도까지 우리 신앙이 민감하고 영적인 민감함이 있어야 되는 그런 존재가 돼야 되죠. 근데 우리의 현실은 어떤지, 우리의 삶에 회개가 중요하다. 회개는 미뤄서는 안 된다. 더더욱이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누군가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더 빠른 속도로 더 빨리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가야 된다. 오늘 다윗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좀 우리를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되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빨리 결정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회개해야 될 시점에 빨리 회개하고 돌아서야 될 시점에 빨리 돌아서야 되는데 우리는 늘 늦습니다. 그 일이 터져서야, 그 일이 벌어져서야, 막다른 골목까지 끝까지 꼭 가봐서야, 그제서야 호들갑을 떨고 있는 우리 자신의 모습, 그때야 무슨 사후 대책을 세우고 그런 것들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이어서 하나님 정신 바짝 차리고 늘 아버지 앞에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시고 어디가 무엇이 잘못됐는지를 발견하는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나를 동여매고 아버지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